강재인이 무심코 집어든 강규철 회장의 만년필, 볼펜에서는 나지 않을 것 같은 녹음기 특유의 노이즈 소리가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강재인의 눈동자가 살짝 흔들렸습니다. 치직, 치직, 그러고 곧 강규철 회장의 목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숨이 가쁜 듯 힘겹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재인아. 집에. 집에. 으, 으. 아마도 강규철 회장의 생전 마지막 목소리인 듯 마지막 사력을 다해서 내뱉는 소리처럼 들렸습니다. 그 목소리는 무언가를 전하고 싶었던, 아니 누군가를 지키려 했던 아버지의 절박한 유언 같았습니다. 재인은 더는 참을 수 없다는 듯 입술을 깨물고 손끝으로 만년필 뚜껑을 눌렀습니다. 깜빡이던 불빛이 꺼지며 녹음이 멈췄고 다시 한번 꾹 누르자 처음부터 조심스레 되감긴 녹음이 천천히 재생되기 시작했습니다. 치지직 치직 먼지 낀 스피커에서 흘러나오는 듯한 잡음과 함께 낯익은 목소리가 울렸습니다. 처음 들은 것이 아닌데도 이번엔 더 명확하게, 더 잔혹하게 박혀들었습니다. 제가 이 집안의 총마도 아니고 내쫓는다고 내쫓길 것 같습니까? 황기찬의 목소리였습니다. 강재인은 숨을 멈춘 채 만년필을 쥔 손에 더욱 힘을 주었습니다. 재인이요? 전 재인이하고 닮은 구석이 없어서 멍청하게 당하고만 있지 않을 거거든요. 그 순간 강재인의 눈동자가 크게 흔들렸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침착했고 지나치게 차분했습니다. 그것이 오히려 공포로 다가왔습니다. 이렇게까지 오게 만든 건 다 회장님. 아니 당신 때문이에요. 날 데릴 사위 취급만 하지 않았어도 그깟 자리, 그깟 딸, 제가 왜 지금까지 참았을 것 같으세요? 녹음 속에서 희미하게 들리는 강규철의 숨소리가 거칠어졌습니다. 그는 분명 고통 속에 있었고 말도 제대로 이어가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너, 너 지금 무슨 말을. 기침이 섞인 강규철의 목소리가 울렸고 이어서 황기찬은 짧은 웃음을 흘렸습니다. 그 웃음은 고작 죽음을 앞둔 사람 앞에서 흘리는 웃음이 아니었습니다. 이제 와서 아쉬우세요? 후회되세요? 그럼 늦으셨어요, 회장님. 지금이라도 사과하고 싶으시면 그냥 조용히 눈이나 감으세요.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녹음 속 그의 말은 더 이상 생명을 앞둔 사람에 대한 예의도 인간적인 온기조차 느껴지지 않았다. 영면하시고 다음 생에 뵙도록 하죠. 황기찬의 말이 끝난 뒤 녹음기에는 묵직한 발걸음 소리가 짧게 울렸다.
이어서 멀어져가는 기척. 그리고 철컥하고 문이 닫히는 차가운 소리. 황기찬은 그날 정말로 떠났고 강규철을 홀로 두고 죽음 앞에 내버려두고 떠난 것이 고스란히 녹음되어 있었습니다. 남겨진 건 숨 넘어가는 재인의 아버지 강규철의 마지막 사투였습니다. 강규철은 깊게, 아주 깊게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힘을 쥐어짜듯 한마디를 내뱉습니다. 재인아, 집에. 그토록 간절히 불렀던 딸의 이름. 그토록 닿고 싶었던 마지막 전원. 그리고 끝내 재인. 집에. 그 말은 점점 흐려지고 더 이상 이어지지 않았고 녹음은 그대로 끝이 났습니다. 강재인은 멍하니 손에 쥔 만년필을 내려다보고는 떨리는 손으로 만년필을 다시 연필꽂이에 내려놓습니다. 그리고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싼 채 참았던 울음을 토해내듯 오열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녀의 울음은 방안을 가득 채웠고 더는 숨길 수 없는 진실이 그녀의 심장을 찔러댔습니다. 그토록 의지했던 남편, 믿고 살았던 한 사람. 그가 아버지의 마지막 순간 그 곁에 있었고 아버지를 죽음으로 밀어넣었다는 사실. 그것은 배신이 아닌 살인이었습니다. 강재인의 울음소리는 문 너머를 뚫고 거실까지 울려 퍼졌습니다. 그 비명은 단순한 슬픔이 아니었습니다. 누군가의 진심이 무너지는 소리처럼 들렸습니다. 도윤은 급히 방문을 열었습니다. 재인 씨, 무슨 일이에요? 괜찮아요? 방 안에 들어서자 울음을 토해내고 있는 강재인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책상 앞에 주저앉은 그녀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가린 채 온몸으로 오열하고 있었습니다. 도윤이 놀란 표정으로 그녀 곁에 다가서자 강재인은 한참을 말없이 울다가 책상 위에 조용히 놓여있는 만년필을 가리켰습니다. 저 펜 안에 아버지가 돌아가시던 당시의 상황이 녹음되어 있었어요. 아버지의 마지막 순간이. 그녀의 말이 끝나자 도윤은 만년필을 작동시켰습니다. 낡은 잡음과 함께 울려 퍼진 목소리. 그는 말없이 그러나 단단한 눈빛으로 녹음을 끝까지 들었습니다. 녹음이 끝난 후에도 한동안 방 안에는 정적만이 감돌았습니다. 재인이 정적을 깨고 이야기합니다. 도윤 씨, 제가 녹음 파일 복사본을 만들어 가지고 갈게요. 원본은 죄송하지만 도윤 씨가 당분간 맡아주시는 게 좋겠어요. 황기찬, 강세리 이 두 사람이 파일의 존재를 알면 가만히 있을 것 같지 않아요. 도윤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합니다. 네, 알겠어요. 그렇게 할게요. 도윤의 집을 떠난 재인은 도민준의 집으로 옵니다.
이미 도민준과 도유경은 출근을 해서 다행히 최자영 혼자 집에 있었습니다. 낮잠을 자던 엄마 최자영을 깨운 강재인. 엄마. 최자영이 눈을 뜨고 강재인을 바라봅니다. 퉁퉁 부어있는 강재인의 눈, 놀란 최자영이 이야기합니다. 너 얼굴이 왜 그러니? 누구랑 싸웠니? 재인은 휴대전화를 꺼내서 녹음을 자영에게 들려줍니다. 녹음을 들은 자영은 놀라서 묻습니다. 이게 뭐니? 너희 아버지 목소리랑 황기찬 그놈 목소리 아니니? 재인이 차분하게 이야기합니다. 엄마. 아버지 돌아가시던 날 황기찬 그 사람이 아버지가 죽어가시는 걸 보면서도 조롱하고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아서 아버지가 돌아가신 거였어요. 재인의 말에 자영의 눈빛이 빠르게 굳어갑니다. 황기찬. 내가 그놈. 그럴 줄 알았어. 얼른 내치지 못한 내 잘못이다. 입만 열면 우리 앞에서 웃으면서도 속이 그렇게 썩어 있는 줄 알았어. 재인은 담담한 어조로 이어 말합니다. 엄마, 아버지는 마지막으로 제 이름을 부르셨어요. 돌아가시면서도 마지막으로 제 이름을 부르신 이유가 있을까요? 뭐 짐작 가는 거라도 있으세요? 잠시 방 안에는 무거운 정적이 흘렀습니다. 자영은 눈을 감은 채 천천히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러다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너희 아버지, 돌아가시기 며칠 전 구치소에 나를 찾아왔었다. 재인은 놀라서 고개를 들었습니다. 압수수색에 소환조사까지. 누가 짠 설계인지 아직 모르겠냐면서 너희 아버지한테 물었었어. 그런데 너희 아버지도 황기찬을 의심하고 있는 눈치였다. 경감이 움직일 정도의 정보를 넘길 만한 사람이 회사에는 몇 없거든. 자영은 그날의 기억을 떠올리며 턱을 살짝 떨었습니다. 그때는 몰랐어. 그저 당신이 나 때문에 걱정이 많아서 그런 줄 알았지. 근데 지금 생각하니까 그때 이미 무언가를 느꼈던 거야. 아니, 누군가를 의심하고 있었던 것 같아. 강재인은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섰습니다. 엄마, 이제라도 황기찬 그 인간 제가 무너뜨려야겠어요. 강재인의 굳은 눈빛을 본 자영이 한마디 보탭니다. 그 자린 원래 재인이 네 자리였다. 네가 있어야 할 곳으로 돌아가는 거야 이제야. 지금까지 아버지가 홀로 쓸쓸하게 돌아가신 줄 알고 있었던 강재인, 하지만 사실은 황기찬이 아버지 강규철을 화나게 하여 심장마비가 발생해 돌아가시게 되었었고 무덤까지 그 사실을 자신만 알고 있을 것 같았던 황기찬, 그 악마에게 닥칠 시련이 궁금하시나요? 황기찬이 어떻게 벌받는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